가자, 우리 가지. 방에 가자. 가서 자자. 너 그럼 할비랑 여기 있을래? 응? 그럼 할비랑 여기 있어. 할미 들어가서 잘게. 알았지? 할미 갈게. 뿅. <laughs> 언제 왔어? 아, 할미 방에 불 끌게. 아니, 안 가, 안 가. <laughs> 아, 아, 할미 여기. 아, 거기서 그냥 누워버렸어. 응? 할미 방에 들어갈게. <laughs> 아니, 할미 뒤따라 들어온 거였어? <laughs> 아, 좋아. <laughs> 음. 할미 계시니까 놀다가 와도 돼. 할미 먼저 <laughs> 들어갈게. 알았지? 간다. 어느새 왔어. 할미 지금 누우려고 막 준비하고 있는데, 아, 올라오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보니까 가지 침대에 올라와 있어. 아이, 참. 가지야, 들어와. 올라와. 자자. 할미도 졸려. 가지. 잠은 침대에서 시작을 해, 가지야. <laughs> 새벽에는 나가서 자더라도. 안 올라올 거니? 옳지. 튀김이 여러분, 한 주 동안 수고하셨습니다. 굿밤 되시고요. 또 즐겁고 행복한 주말 만드십시오.
우리 가지도 아주 잘 지내고 있어요. 오늘 밤도 가지도 할미도 굿밤 할게요. 가지가 새벽에만 조금 덜 깨줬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뭐 야행성이라고 하니까 아이들의 특성이니까 그것도 뭐 그러려니 하고 살면 되니까. 끄끈 끄끈 끄끈. 그래도 어제 오늘은 이번 주에 그 그림 숙제를, 이번 주에는 그림 숙제를 다 완성을 했어요. 그래서 너무 편하게 <laughs> 지냈어요. 맨날 이렇게 시간에 쫓겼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편하게 보냈네요. 이제 다음 주에는 또 어떻게 될지. 오! 가지 괜찮아? TV에서 나는 소리야.
그랬거든요. 그러고 끊었는데 매니저분이 오셨어요.
가자, 이제 그만해도 돼. 뭐 이렇게 깔끔하게 해.
가지 잘했어. 가지 이제 눈 감고 자. 할머니 불 꺼줄게. 가지 불 꺼주면 눈 감고 잘 것 같아요. 옳지. 가지 잘 자자. 불 끌게. 눈 감고. 할머니 끈다. 가지 굿밤. 튀김이 분들도 굿밤 되세요. 뿅. 가지가 눈을 감아야지 할머니가 불 꺼줄 텐데.
불을 먼저 꺼줘야 되겠다. 그러면 가지가 눈 감고 자니까. 눈이 다 동그래졌네. 옳지. 응? 응? 옳지. 옳지. 잘 자. 불 꺼줄게. 응. 불빛 싫어서 돌아놓은 것 같아요. 가지 안녕. 뿅.